사랑하는 도봉루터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주성민 청년이 우리 가운데라는 제목으로 고난주간 묵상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삼일 고난주간 월요일, 우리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 위에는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예수다 이렇게 쓴 죄패가 붙였다. 그때 강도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하나는 그의 오른쪽에 하나는 그의 왼쪽에 달렸다.
세 개의 십자가 중 가운데가 마땅히 예수님에게 어울리는 자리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강도 두 사람 사이에 예수님께서 자리하는 것이 잘 어울립니다. 삼십삼 년의 생애 동안 예수님께서 맞이하신 사람들의 출신들을 살펴보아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늘 보던 사람들 곁에서 조금이나마 편안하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나 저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죽어가던 두 명의 남성만큼이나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강도는 아닙니다만 절도죄만큼 눈에 띄지 않더라도 우리에게도 치명적인 저마다의 죄는 있습니다. 증오, 험담, 교만, 뒤에서 헐뜯기, 이곳저곳에서 적당히 사기치기, 노여움, 자기중심적 결단과 행동 같은 일상 속의 죄가 모여 우리 삶 전체를 파괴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강도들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지는 않을, 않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도 그저 희망 없이 죽음만을 향해 나아갈 뿐이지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우리 곁에 그분이 계십니다. 물리적으로 닿는 범위 내에 있지 않더라도 우리의 부름에 즉각 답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가 필요한 것을 구하면 됩니다. 주님 곁에 매달렸던 강도 중 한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의 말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가 구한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길을 잃어버린 이들을 찾아내고 그분의 고통과 죽음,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돌려보내시기 위해서 그분이 이, 상, 이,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주님, 저도 당신의 나라로 인도해 주십시오. 아멘. 생각과 나눔. 첫 번째, 당신은 자비를 청한 도둑이 그가 요구하는 바를 제대로 이해했다고 생각하나요? 두 번째, 만약 그렇다면 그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세 번째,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하신 일을 알게 되었나요?